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제 전문 분야이기도 한데요. 세금 측면에서 국내 초대형 증권사가 비과세인 커버드콜에 대해서 세금을 때린 사실이 오늘 하루 종일 시장의 이슈였습니다. 증권사에 있어보면 사실 뭐 많은 업무 처리가 있긴 하지만 해결이 가능한 문제와 해결이 불가능한 문제로 나뉘어진다라고 한다면 해결이 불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세금이 별로 안 나오는 줄 알고 비과세니까 근데 투자를 했는데 실제로 종합소득 신고 기간이 끝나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는 거죠. 갑자기 종합과세 신고 대상자가 되거나 피부양자가 박탈되거나 건보료가 증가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건데 과연 언제적부터 이걸 발라낼 수 있는지도 어렵다라는 것이 제 판단이에요. 어렵다니까요, 이게. 보시면 두 가지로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ACE 미국 나스닥 100, 그 다음에 KODEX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두 가지 ETF로 설명을 드리면 해외 주식의 배당 나오는 것에 대해서 배당을 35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여기에다가 15.4%의 배당 소득세를 떼고 나면은 나머지 잔고에 내 이제 계좌가 꽂힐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150원이 꽂히거든요. 그럼 150원 안에는 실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국내 주식의 배당에 대한 150원에 섞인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나머지 하나는 파생상품, 커버드콜에 대한 또 배당이 포함되어 있을 텐데 이게 이제 비과세인 거죠. 이게 비과세인데 실제로 전산 오류로 인해서 과세됐다라고 하는데 오류가 아니라 실제로는 미비입니다. 전산 미비. 이게 잘 될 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기는 원래 과세고요. 이게 지금 과세가 되기 때문에 난리가 난 건데 실제로 ETF에 대한 세금 체계를 살펴보면요. 국내와 해외로 나누어지는데 이번에 해외는 상관이 없고 국내에서도 이제 기본적으로 배당 같은 경우에는 15.4%를 떼고 줄 텐데 이제 커버드콜 같은 경우에는 ETF가 잘 운용을 해서 증권사에 쏴줍니다. 그럼 증권사에서 원천징수를 하고 이제 손님한테 쏴주는 건데 이 증권사 시스템이 정확히 이거를 발라낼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 핵심인데 배당이 되게 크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게 진짜 일파만파 상황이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살펴보면 마침 제가 어저께 커버드콜에 대해 설명을 드렸거든요. 뭐 성과가 나쁘지 않고 옵션이 최근에 너무 다양해지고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다 보니까 뭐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제가 정리를 해드렸던 이제 방송이 있었고 특히나 배당 측면에서는 유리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기사 캡처해 온 겁니다. 증권사 시스템 오류가 아니라 미비예요. 미비. 15년간 세금을 더 냈다. 솔직히 15년간은 좀 오바고요. 이게 소득세법 개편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라고 표현한 것 같은데 일단 뭐 최근에 2, 3년 동안 시장이 많이 커졌다 보니까 여기서 많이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따박따박 비과세라더니 비과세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15년은 좀 오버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내용이에요. 자, 커버드 콜이 결과적으로는 주식을 100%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시장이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주식을 좀 줄이고요. 옵션을 좀 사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 주식을 사고 팔고 하면서 떨어지고 올라가고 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콜옵션 매도를 통해서 프리미엄을 받고 대신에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은 좀 상방을 제한해 보자라는 것이 요 그래프입니다. 요 그래프. 상방을 좀 제한하는데 하방도 요만큼 방어되는 것이 이 프리미엄 때문인 거예요. 이 프리미엄이 결과적으로는 이 배당을 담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고배당이 나오는 근본적인 원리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옵션을 투자한다라는 거죠. 자, 실제 제가 한번 배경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겠나 싶겠지만, 자, 배당 과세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 파생 상품이 바로 옵션이에요, 여러분들. 옵션을 투자하는 이유는 설명을 드렸고요. 양도소득세를 신고 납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납세 의무자가 또 나와 있어요. 거주자인 개인입니다. ETF 있나요? 집합투자기구라고는 ETF 혹은 법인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내가 국내 파생상품을 투자할 경우에는 과세를 하지만 ETF는 기본적으로 비과세다라는 것이 핵심인데 이게 지금 과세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잘 될 줄 몰랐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커버드콜을 국세청에 다니는 사람이 커버드콜 알겠습니까? 파생상품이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고 지금 워낙 다양해지다 보니까 난리예요. 난리 아주. 아무튼 개인은 과세되는데 이제 비과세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한 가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이 보유기간 과세입니다. 보유기간 과세. 이 해외 파생이라고 하는 것은 해외 선물 투자하실 경우에는 본인이 투자하면 11%의 또 양도 차익에 대해서 250만 원 공제하고 또 세금을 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보유기간 과세가 ETF 핵심이거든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월급쟁이 부자들 요새 조금씩 광고하고 있는데 제가 정말 정성 들여서 ETF A부터 Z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제 그 강의 <laughs> 파일입니다. 매매 차익이 비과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보유기간 과세라는 것이 ETF 과세체계의 핵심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개인적으로 주식을 투자할 때 지금 비과세잖아요. 매매 차익에 대해서. 근데 분배금은 배당소득세로 과세가 되는데 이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것 이외의 모든 상품들의 과세 체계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이 보유기간 과세라고 세금을 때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보유기간 과세는 결국 배당소득세이긴 한데 조금 이제 달라요. 왜냐하면 ETF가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단순히 매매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거죠. 배당은 당연히 그냥 배당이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보면은 실제로 내가 사고 판 가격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ETF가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정해놓은 과표 기준가라는 것이 있는데 이 둘 중에 작은 것에 대해서 15.4%를 떼는 것이 바로 이 보유기간 과세의 핵심인 거고요. 이게 이제 배당이고 실제로 이제 커버드콜 포함된 것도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과표 기준가라고 하는 것이 배당에 대한 과표 기준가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커버드콜은 내 돈을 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400원을 벌었더라도 실제로 네가 배당 받은 것과 해서 작은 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보유기간 과세의 핵심이다라는 거죠. 뭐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이해하고 나오면 쉬운데요. 근데 문제는 전산으로 이게 커버드 콜에서 발생된 건지 실제로 주식에 대해서 발생된 건지를 발라내기가 생각보다 어렵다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이슈가 불거지고 있는 거고요. 저도 명확하지 않아서 맨날 고민하고 고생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큰 틀에서 이해해 보시고요. 강의를 <laughs> 찍었으니까요. 정말 처음부터 ETF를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이제 기사를 한번 볼게요.
전산이 사실 차세대 어렵습니다. 우리 ISA 이전하는 거 보면 재앙이에요. 특히나 연금 이전하려고 그러면 이건 뭐 거의 핵폭탄 수준입니다. 진짜 복잡하고 어렵고 시스템 지저분해요. 절망적입니다. 이런 것들 좀 살펴보면은 사실 리츠 마찬가지죠. 전산 이거는 그냥 뭐 대재앙입니다. 대재앙. 분리과세 신청하는 거. 아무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산이 참 부족한 점이 많고요. 현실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외납세액도 마찬가지죠. 지금 외납세액 과세이연 해준다라고 했다가 안 되니까 실제로 연금계좌에서 이 과세이연을 안 하고 세금을 뗀 다음에 또 연금계좌에서 과세하겠다라는 것이 지금 이중과세 문제가 불거져 있었다는 것도 아시죠? 두 번째는 이제 15년 동안 솔직히 잘 모르겠고, 최근 들어서 이제 파생 ETF들이 이제 세법에 대해서 미숙지된 부분, 전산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증권사에서 불거졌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보면 한번 읽어보세요. 삼성증권 등 일부 증권사에서 국내 주식 커버드콜에 대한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이 그간 과도하게 부과된 것으로 파악했다라는 거죠. 삼성증권 관계자는 시스템 개편을 10일부터 하겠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 진짜 심각하네요. 저도 기사는 지금 처음 봤거든요. 대충 보다가. 세금이 과다 청구된 대상은 국내 주식 커버드콜이죠. 왜냐하면 해외는 그냥 원천징수 되고 나오고 혹은 이제 과세 이연 되고 나오거나 아니면 ROC라는 것으로 돌려줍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는 비과세다 보니까 과세를 했다라는 것이 이제 티가 난 거죠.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동시에, 이해되시죠? 주식과 콜옵션을 매도해서 분배금을 지급하는 ETF인데, 이 프리미엄이 분배금의 재원인데, 이제 저는 아는데 <laughs> 따라 읽기가 좀 시간이 아까워서, 국내 주식 옵션은 장내 파생 상품이기 때문에 과세 대상에서 제외된다. 비과세인데 뭐 엄청 많다. 9개나 있다. 뒤에 설명드릴게요. 문제는 이제 매도할 때 발생했다. 매매 차익과 과표 기준가가 늘어난 부분을 따져서 실제 이해되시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거, 매매 차익과 과표 기준가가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둘 중에 적은 쪽에 과세하거든요. 보유기간 과세입니다. 이게 아무튼 이렇게 보유기간 과세라는 내용이 있을 텐데 없네. 이게 말하면 어렵거든요. 보유기간 과세 설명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안 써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보유기간 과세입니다. 문제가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 누구야? 나수지 기자님. 보유기간 과세가 도입되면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죠. 당시 거래소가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증권사에서는 이를 반영하지 않았다. 증권사가 문제였네요. 성장하는 초기에 문제가 없었지만 어쨌든 뭐 커져서 문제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기까지 앞서 배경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커버드 콜은 뭐 9개라고 하셨는데 저는 7개밖에 못 찾았습니다. 보시면 이제 시가총액이 생각보다 큰 것들도 있어요. 6천억, 3천억, 3,900억, 1,000억짜리도 있으니까. 특히나 최근에 KODEX 200 타겟 weekly covered call이 성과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금고탑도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설명드렸었는데 오늘 주가 폭등했습니다. 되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제 ETF 운용사들이 잘못은 아니고 증권사 문제인 건데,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에서 반드시 이런 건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과 NH는 제가 파악을 했는데 뭐 다른 증권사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런 대형사에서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마 작은 증권사에서도 전산을 제대로 담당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으면 드릴 부분이 더 흥분했습니다. 다양한 ETF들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저도 물론 잘 되면 좋겠지만 되게 싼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금액을 솔직히 진짜 제가 이거를 한 20시간 넘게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보면 18만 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사실 좀 이렇습니다. 여러 가지 제 성격상 그냥 대충 하지는 않았거든요. 기초부터 최고 수준까지 다룬 제도권 저의 스타일 강의인데, 제 경력도 써있고 <laughs> 보면 약간 약 파는 것처럼 써있지만 제 스타일상 좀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한 30강 정도 돼요. 30강 정도 되니까 처음부터 공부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해서 저의 어깨에 뽕을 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슈를 다루긴 아까운 시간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또 해당되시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내일 증권사에 전화하셔가지고 내 세금 체계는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앞서 ETF 보유하신 분들, 보유하셨던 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요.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